안녕하십니까. 유튜브와 네이버TV 가족 여러분들, 황금빛세상 공인중개사무소입니다. 저희 황금빛세상TV가 드디어 구독자 100명을 돌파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그동안 저희 황금빛세상TV를 아끼고 사랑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합니다. 앞으로 외 업종 식당과 미용실이고 매수자가 다른 업종일 경우에는 포괄 양도양수가 안 되기 때문에 세금거래소 거래를 해야 됩니다. 임대업의 경우 임차인을 승계하지 않거나 변경되는 경우에 또는 기존 임차인에게 양도하는 경우에는 사업 양도가 해당되지 않음을 주의하셔야 됩니다. 다음 포괄 양도 양수가 안 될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성립이 안 될 때 부가세를 별도로 하는 지급하는 계약을 해야 됩니다. 이때 부가세는 매매 전체에 대한 부가세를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매매 대금 중 건물분에 대한 부가세를 분리해서 계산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토지는 부가세 면세 대상으로 부가세를 부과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중요 사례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사례 1번입니다. 부동산 임대사업자가 계약기간이 남아있는 임차인의 일부를 양수인에게 승계하지 아니하고 사업을 양도하거나 임차인이 변경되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사업 양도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이유는 임대업의 경우 임차인은 그대로 승계해야 되는데 조건을 임차인으로 바꾸는 행위, 또 임차인에게 양도하는 행위는 임차인에게 승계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새로운 임차인이 들어오는 경우라서 이 경우는 사업 양수도가 안됩니다. 두 번째 사례입니다. 자기 건물에서 음식점을 영위하는 사업자가 음식점에 대한 모든 권리와 의무를 포괄적으로 승계시킨 이후에 음식점을 일정한 기간 영위한 후 양수자가 부동산 임대업으로 업종을 변경한 경우에도 사업양도에 해당됩니다. 왜냐하면요, 양수들 현재만 따집니다. 양수들 현재 업종이 동일하면 사업양수도가 인정됩니다. 그러나 그 업을 조금이라도 해야 됩니다. 사례 3입니다. 부동산 임대업을 운영하는 사업자가 공실 상태의 임대용 부동산을 양도하고 그 부동산 양수자가 부동산 임대업을 운영하지 아니하고 직접 음식점을 개시하여 운영하는 경우에는 사업양수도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공실 상태에서 식당으로 변경되어서 포괄 양수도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공실 상태에서 포괄양수도 계약 시 매수자가 타업종 영위 시 발생하는 매도자가 부가세에 대해서 매수인이 부담하는 특약규정을 고려해야 됩니다. 다음은 주의사항을 말씀드리면요. 포괄양도 시 계약 시 주의사항은요. 업종이 다른 상태에서 매매계약서에 포괄양수도 계약임을 명시했다고 해서 사업양수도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조건이 동일하게 매수자에게 승계될 경우에만 사업양도가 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특약사항의 실수입니다. 당해 계약을 포괄양수도 계약이므로 부가세를 주고받기로 한다. 단 포괄양수도 성립이 안 될 경우에는 매수자는 매도인에게 부가세를 주고 매도자는 세금계산서를 발행키로 한다. 이 특약은 잘못된 특약입니다. 포괄양수도 후 매도자는 폐업을 하고 포괄양수도가 성립 안 한다는 세무서 통보는 한참 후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폐업한 매도자는 세금계산서를 발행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 문구는 잔금 전까지만 유효한 문구입니다. 따라서 위의 특약사항은 포괄양수도가 성립이 안 할 경우에는 매수자는 매도인에게 부가세를 주기로 한다고 특약을 바꾸셔야 됩니다. 사업 양도를 잘못 판단한 경우입니다. 사업 양도임에도 세금계산서를 발급 신고 납부한 경우는요. 양도자는 매출 부가세를 환급받고요. 양수자는 매입세액 불공제라서 환급받은 것을 다시 납부하라고 통지합니다. 가산세 포함해서요. 두 번째입니다. 사업 양도가 아님에도 사업 양도로 판단 세금계산서를 발급 안 한 경우입니다. 양도자는 매출 부가세를 과세하게 되고요. 가산세 포함해서 발급받게 됩니다. 양수자는 세금계산서를 발급받지 못했으므로 매입세액을 공제받을 수가 없습니다. 기타 주의사항입니다. 사업 양도인지 판단이 불분명할 때 이용하는 제도가 있는데요. 양수자의 부가가치세 대리납부 제도입니다. 양수자가 대신 납부하고 양수자가 환급받는 제도입니다. 두 번째, 사업 포괄 양도 시 사업 양수자의 제2차 납세의무자이므로 양도일 이전에 양도인한테 확정된 포괄 양수도로 받은 사업에 관한 국세, 가산세, 체납처분비에 대해서는 제2차 납세의무를 지게 됩니다. 단 양도소득세는 제외입니다. 따라서 양도자에게 국세, 지방세 완납 증명원율 요구해서 체납을 확인하거나 양수자는 자산과 부채까지 승가되는 경우가 있으므로 부채와 미납세금을 인수하지 않는다는 특약을 반드시 명시하셔야 됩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상가건물 매매 시 발생하는 부가가치세를 납부하지 않기 위해서는 포괄양도양수 계약을 하고 그에 따른 성립요건과 절차를 알아봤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해당 전문가인 세무사에게 의논해서 계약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편에는 아파트 분양권 전매에 따른 절차에 대해서 포스팅합니다. 많은 성원 바랍니다. 네, 오늘 정보 많이 도움이 되셨나요? 앞으로도 이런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분은 아래 구독하기를 눌러주시면 알차고 좋은 정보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면 왼쪽이 황금빛 세상에서 추천한 동영상이고요. 화면 오른쪽이 구독하기 버튼입니다. 구독하기 버튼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